미치 맥코넬 공화당 원내대표는 미국은 우려를 고려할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백 퍼센트 그의 권한 내에서 부정행위 의혹을 살펴보고 법적 선택권을 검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맥코넬 대표는 어떤 주에서도 아직 분명히 선거 결과를 인증하지 않았다며 재검표를 진행하는 주들이 있으며 적어도 다섯 개 주에서 법적 문제가 진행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합법적인 투표용지가 집계되어야 하고 불법적인 투표용지는 집계돼선 안 된다며 그 과정은 투명해야 한다면서 법원이 분쟁을 처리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맥코넬 대표는 언론은 대선 승자를 결정할 헌법상 역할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헌법은 이 과정에서 부유한 미디어 기업들에게 아무런 역할도 부여하지 않았다며 언론의 예측과 논평은 미국 대통령을 포함한 어떤 시민의 법적 권리에 대해서도 거부권을 갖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맥코넬 대표와 공화당 하원 지도부가 바이든의 승리 선언 후 아직 어떤 축하나 인정도 유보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현재까지 공화당에선 미트 롬니 등 세 명의 상원의원과 래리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를 비롯한 네 명의 주지사가 바이든 유력 당선인의 승리를 인정했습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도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글을 트윗에 올렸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를 위해 싸우는 것을 멈추지 않았고 우리는 모든 법적인 투표가 집계될 때까지 계속 싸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요 언론들은 펜스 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지원하는 데 열의를 보이지 않고 있으며 대선 이후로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펜스 부통령은 십일월 칠일자 자신의 트윗에 트럼프 대통령이 시월에만 육십삼만 팔천 개의 일자리가 더해졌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업적을 소개하는 글을 리트윗했습니다. 케일리 맥커네니 백악관 대변인도 백악관 브리핑에서 미국민들의 선거법을 보호하기 위해 공정하고 정확한 합법적인 개표가 있어야 한다며 헌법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백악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멜라니아 여사가 트럼프 대통령이 승복할 것을 권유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자 멜라니아 여사의 트윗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을 지지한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녀는 미국민들은 공정한 선거를 볼 자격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모든 합법적인 투표만 카운트되어야 한다고 말했고 우리는 완전한 투명성을 통해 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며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을 지지했습니다.